어제 그 민주당 처럼회 국회의원들이 다시 검찰청 폐지 법안을 발의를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중수청, 공소청, 국가수사위원회 이제 세 개의 트랙으로 나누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조국혁신당에서도 그 검찰개혁안이 있죠.
예, 예.
민주당하고 좀 닮아 있습니까?
저희는
어떻습니까?
그 검찰개혁 4법을 발의한 것이 작년 8월 28일입니다.
네, 너무 오래돼서 까먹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1년이 다 됐네.
이게
<laughs>
<laughs>
제가 아직 지금 어제 뭐 민주당에서
예.
네.
발의한 그 처럼회 중심으로 발의된 그 검찰개혁 법안을 저희가 직접 보지는 못했기 때문에 좀 뭐 어떻게 말씀드리긴 좀 조심스럽지만 아마 저희 당이 작년 8월에 발의한 그 법안 내용이 되게 잘 돼 있거든요.
네.
많이 참조하시지 않았을까 예, 추측해 보겠습니다.
아. <laughs>
가장 큰 차이는 저희는 이제 중수청을 법무부 쪽에 두는 반면에 민주당 법안은 그 행안부에 두되 이제 국가수사위원회를 별도로 설치를 해서 좀 그 검찰을 조금 이 수사권 뭐 겹치는 부분을 조정한다든지 좀 견제를 하는 좀 그런 부분이 저희 조국혁신당 법안과는 좀 다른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행안부. 예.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예.
예. 그 조국혁신당에서는 중수청을 왜 법무부 산하에 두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왜냐하면 어쨌든 수사라는 것은 그 어떤 사법에서 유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본래적으로 법무부 소관이 맞습니다. 예.
음.
예전에 일제시대만 하더라도 그때는 법원하고 검찰이 다 법무부 산하에 있었거든요. 이게 사법 기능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설사 좀 검찰개혁 과정에서 공소청이 뭐 공소청이나 중수청이 생기더라도 그것은 어쨌든 사법 절차이기 때문에 법무부 산하에 설치하는 것이 그게 원래 그 제 위치다.
네. 예. 아, 법무로 묶는 게 맞다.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예.
다만 뭐 견제와 균형의 차원에서 민주당은 그것을 법무부에다 몰아놓는 거는 또 다른 위험성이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
예. 음.
뭐 그런 고려에서 아마 그 법무부 외의 곳에 두겠다라고 하는 것 같고, 아울러서 좀 국수본이나 공수처, 중수청의 여러 가지 기능이라든지 조금 갈등이 있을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조금 그거를 갖다가 조정하기 위해서 그 국가수사위원회를 설치하자, 국무총리실 산하에 뭐 그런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요.
네네. 예. 음흠. 네. 음. 네. 음흠. 네.
그것도 뭐 일리는 있다고 보지만 뭐 그래서 본질적으로 뭐 검찰을 해체 수준으로 계약한다는 점에서 그 방법론에 있어서는 큰 차이는 없어 보이는데 약간 디테일에서 차이는 있지만 국가수사위원회라는 것이 뭐 저희는 얼핏 떠올리는 게 지금도 경찰위원회가 있지 않겠습니까?
음. 음. 네. 예. 예.
그것이 제 기능을 하고 있습니까?
경찰위도 있죠. 거의 좀 안 하고 있죠.
오히려 뭐 이게 인사철되면은 이게 청탁의 통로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오히려 좀 부정적인 면이 좀 부각되고 있는 것이고, 경찰위원회가 있다는 것 자체를 모르시는 국민들이 대부분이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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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흠.
그러니까 국가수사위원회 설치 아이디어도 조금
음. 약간 옥상옥 개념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런 측면도 있고, 어떤 전문성이나 어떤 실질적인 기능을 할 수 있는 어떤 장치가 좀 담보되지 않는 한은 조금 유명무실해질 가능성이 높고 이런 부분은 어쨌든 사소한 차이기 때문에 검찰개혁을 조속하게 해야 된다, 근본적으로 해야 된다는 건 아무런 차이가 없지 않겠습니까?
예. 네. 음. 높다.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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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식이. 그래서 국회 법사위 차원에서 두 양당의 법안을 가지고 본격적인 논의가 즉각적으로 이루어지기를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하. 아.
예.
저희도 내부적으로는 그때 이제 법안 준비할 때 이걸 법무부에 둘 것인지 중수청을 행안부에 둘 것인지 내부적으로 많은 좀 고민이 좀 있었습니다.
네. 예, 예, 예. 네, 네.
근데 행안부에 둘 경우에는 경찰이 좀 국수본도 있는데 중수청까지 행안부로 갈 경우에 너무 비대해질 우려가 있지 않나라는 좀 그런 측면하고, 그리고 원래 수사나 이런 부분들이 어떤 규범의 통제나 이런 측면에서는 그 법무부 산하의
네. 예. 비대화돼 진다. 네.
사법작용이다.
사법 기능의 일종이기 때문에 뭐 규범적으로는 법무부에 두는 것이 맞지 않나라는 의견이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결국은 저희는 이제 법무부 산하에 두는 걸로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사법의 영역이다. 예. 예. 그러면 지금 이제 공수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수청이 있고, 그다음에 경찰에 이제
예. 예.
국수본.
국수본.
국수본이 있고, 그럼 이 세 개의 기관을
예.
예.
조국혁신당은 좀 어떻게 통할해야 된다고 판단하시는 겁니까?
일단은 그게 그 검찰 공화국이 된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검찰이 모든 수사 관련된 권한을 심지어 사용하지 않는 것까지 다 손에 쥐고 있었던 것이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최대한 나누어서 그러니까 그 수사의 본질적인 어떤 뭐 역량을 훼손하지 않는 정도 차원에서는 최대한 견제와 균형이 로 가져가는 게 바람직하겠다.
네. 네.
기본적으로 그런 고민하에 저희 검찰개혁 4법이 좀 성안된 것이고요.
네.
근데 아마 어쨌든 서로 이게 예를 들어서 국수본은 뭐 완전한 수사권을 가지고 있고 공수처는 주로 뭐 법조 비리에 좀 주안점을 둔 것 같습니다.
네.
판검사.
예, 예.
그리고 중수청은 좀 이렇게 검찰의 기존의 뭐 특수부나 그 더 이전에는 뭐 중앙수사부가 했던 그런 좀 국가의 좀 큼직큼직한 그 수사 현안들에 대해서
네, 네.
음.
조금 열심히 해주십사 뭐 그렇게 안배가 된 것 같은데
음.
예.
좀 실제로 일을 하다 보면 그 경계선상에 있는 사건들이 꽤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갖다가 뭐 굳이 뭐 민주당 법안에서 얘기하는 국가수사위원회는 아니더라도 실질적으로 작동하는 협의체 정도는 필요한 것이 아닌가.
네.
그건 결국 뭐 그 대통령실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맞고 직접 하는 것은 뭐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국무총리실 산하의 어떤 좀 그런 기능을 하는 뭐 기구는 좀 이렇게 상설할 필요는 있을 것 같다.
네, 네, 네. 예.
뭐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지금 뭐 그 기자들 사이에는 지금 그 뭐 여러 그 뭐야 인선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민정비서관의 이태영 변호사?
뭐 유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음.
뭐 그 오광수 변호사, 이태영 변호사 이제 두 팀이 이제 하는 건데 만약에 이제 이 논의를 하게 된다면 민정수석실과 협의를 하게 되는 겁니까? 대통령실의 판단이나 뭐 이런 거를 듣게 된다면?
근데 저는 좀 근데 기본적으로는 그 뭐 대통령실은 대통령실의 역할이 있을 것이고 이제는 이게 국회 시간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검찰개혁
지금부터는 그렇습니다.
예.
논의는 이제 입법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이지 거기 뭐 대통령실에서 어떤 의견이나 뭐 견해를 뭐 전달할 수는 있겠지만은 국회 법사위에서 좀 중점적으로 논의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예. 근데 빠르게 예.
이번에 오광수 민정수석 내정 관련해서 좀 논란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네.
검찰 특수통 이제 검사가 이제 민정수석 내정되는 거에 대해 우려가 좀 제기된 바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 관련해서 이제 대통령실에서 사법개혁은 법으로 하는 것이다라는 메시지를 냈습니다.
네.
뭐 동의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대통령실은 시급한 민생 경제 위주로 챙기는 걸로 하고 이제는 국회가 입법으로서 이 법원개혁, 그 검찰개혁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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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민주당에서는 이번 정기국회 전에 검찰개혁 끝내야 된다. 그러니까 어쨌든 새 정부 초기에 초장에 <laughs> 빠르게 하지 않으면 또 이게 또 논의해야 되고 뭐 사회적 합의해야 되고 그러면 국민의힘 또 반대하고 이러면 또 못한다.
ASAP, as soon as possible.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해야 된다라는 건데 조국혁신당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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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도 뭐 같은 입장이고요.
예.
뭐 그게 아무래도 이번 정기국회가 뭐 마지노선이자 골든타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그 현직 검찰 안에서는.